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스마트 아트를 삽입하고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아트는 파워포인트에서 제공하는 도형들을 이용해서 좀 더 구조화시켜 놓은 도형 샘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자, 우선 먼저 위쪽의 메뉴 중에서 삽입 메뉴를 클릭합니다. 그런 후에 스마트 아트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스마트 아트 대화 상자가 나타나죠. 자, 여기에서 어, 우리는 주기형을 한번 선택을 해보고요. 주기형에서 자, 첫 번째 모양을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스마트 아트가 이렇게 실행이 되는데요. 지금 현재 어, 다섯 개의 동그라미가 있죠. 여기에 하나를 더 추가하고 싶다, 두 개를 더 추가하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왼쪽에 있는 요, 이 모양 텍스트창 보이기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텍스트를 입력하십시오 라고 나옵니다. 자, 여기에 첫 번째 데이터를 일월이라고 쓰고요. 두 번째 이월, 세 번째 삼월, 사월, 오월까지 썼어요. 그런데 유월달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동그라미가 다섯 개밖에 없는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하나를 추가하려면 오월에 커서를 맞춘 상태에서 엔터를 치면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자, 유월이라고 쓰고요. 다시 엔터를 치면 또 하나의 동그라미가 이렇게 추가가 되죠. 그래서 추가하고 싶을 때에는 왼쪽에 텍스트를 입력하십시오 창에서 커서를 맞추고 엔터를 치면 추가가 되고요. 만약에 추가된 그 스마트 아트의 일부 도형을 지우고 싶다 그럴 때에는 해당 부분을 선택을 한 다음에 키보드의 delete 키를 누르면 지워집니다. 자, 그래서 스마트 아트의 도형을 추가하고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봤고요. 여기에서 색상을 좀 변경하고 싶다 하면 위쪽에 색 변경이라고 하는 단추를 클릭한 후, 자, 원하는 색감을 선택을 하게 되면, 자, 예를 들어서 색상형 어, 일 번을 선택하면 어때요? 이런 식으로 모양이 변경이 되죠. 자, 색 변경에서 다시 색상형 마지막 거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모양을 변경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위쪽에 있는 어, 스마트 아트 스타일에서 마우스를 이렇게 클릭을 할 때마다 어때요? 전반적으로 입체감이라든지 음, 형태가 약간씩 변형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마음에 드는 스타일을 선택하고 빈 공간에서 클릭하면 선택을 해제할 수가 있고요. 크기 조절이 필요하다 그런 경우에는 바깥쪽의 회색 테두리에서 클릭을 하고, 자, 클릭 드래그해서 이렇게 크기를 키울 수도 있고요.
이 테두리 선의 부분에 놓은, 마우스를 놓은 상태에서는 이렇게 드래그해서 위치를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자, 빈 공간에 클릭해서 선택을 해제합니다. 이번에는 어, 스마트 아트를 이용해서 조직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에 새 슬라이드 선택을 하고요. 자, 제목에다가 조직도라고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조직도를 입력하기 위해서 위쪽에 마찬가지로 삽입 메뉴 들어가시고요. 스마트 아트, 그런 다음에 조직도는 여기 스마트 아트 그래픽 선택 부분에서 계층 구조형을 선택하고요. 계층 구조형에서 첫 번째 조직도형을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기본 샘플 조직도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자, 맨 위쪽의 부분을 회장이라고 입력을 하고요. 나머지 항목에 원하는 부분을 조직을 쓰시면 되는데, 자, 저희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추가하는 방법을 배우기 위해서 회장을 제외한 나머지들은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직도에서 특정 도형을 지우는 방법은 바깥쪽 그 해당 도형을 클릭을 한 다음에 테두리에서 다시 한번 클릭하면 그 도형이 선택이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키보드의 delete 키를 누르시게 되면 해당 도형을 이렇게 삭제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지금 처음에 회장만 남겨놓으신 상태고요. 자, 회장 밑에 사장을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회장 도형이 선택된 상태에서 자, 위쪽에 스마트 아트 도구의 디자인과 서식이 나와 있죠. 자, 만약에 빈 공간에서 클릭하면 어떨까요? 자, 위쪽에 있는 도구는 사라집니다. 다시 클릭을 한 다음에 자, 스마트 아트 도구의 디자인 탭에 보면 왼쪽 맨 앞에 보면 도형 추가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도형 추가 옆에 삼각형을 누르시고요. 여기에서 아래에 도형 추가. 왜냐하면 회장 아래쪽에 부하 직원이 사장이죠. 그래서 아래의 도형 추가를 클릭하면 이렇게 아래쪽에 추가가 됩니다. 자, 그럼 사장이라고 쓰고요. 자, 이번에는 사장 밑에 기획부, 영업부, 그 다음에 구매 자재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사장이 선택이 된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도형 추가 옆에 삼각형을 누르시고요. 그런 다음에 아래에 도형 추가. 그러면 아래쪽에 도형이 추가가 되죠. 여기에서 기획부라고 먼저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영업부도 또 추가해야 되는데요. 그러면 기획부에 커서가 맞춰진 상태에서 여기서 추가하게 되면 기획부의 부하 직원이 되겠죠. 그런데 우리는 사장 밑에 기획부, 영업부, 구매자재에서 세 개의 부서가 나타나도록 하고 싶거든요. 그러면 도형을 추가하기 전에 추가할 위치, 누구, 누구의 부하 직원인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사장에서 클릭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다시 도형 추가 옆에 삼각형을 누르시고 아래에 도형 추가. 그러면 이렇게 또 나오죠. 어, 그런데 모양이 어때요? 우리는 사장 아래쪽에 이렇게 세 개의 부서가 마치 트리 구조처럼 보여지게 하고 싶은데 이 아래쪽에 추가가 되죠. 자, 이런 경우에는 어, 레이아웃을 바꿔주면 됩니다. 자, 우선 영업부라고 먼저 쓸게요. 자, 어떻게 바꾸냐면 사장을 클릭을 하고요. 영업부를 바꾸고 싶다 해서 영업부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 영업부 기획부에 어, 보여지는 모습을 바꾸기 위한 거니까 항상 위, 아, 그 현재 선택 도형보다 상위에 있는 거를 선택한다고 생각하시고 사장을 클릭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마찬가지로 위쪽에 여기 리본 메뉴에 보시면 레이아웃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레이아웃 선택하시고요. 지금 현재 보여지는 모양은 어, 오른쪽 배열 형태고요. 우리는 기본 상태를 표시하기 위해서는 표준을 선택하면 됩니다. 그러면 사장 밑에 기획부, 영업부가 됐죠. 자, 하나의 그 부서를 더 추가하기 위해서 사장의 커서가 맞춰져 있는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도형 추가 옆에 삼각형을 누르시고요. 여기에 아래에 도형 추가. 그래서 세 번째 부서는 구매 자재라고 이렇게 입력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기획부 밑에는 마케팅하고 홍보가 들어갈 거예요. 그럼 어때요? 자, 다시 도형 추가 옆에 삼각형 누르셔서 아래에 도형 추가. 얘는 뭐라고 쓰냐면 마케팅. 다시 기획부에 선택하시고 도형 추가, 아래에 도형 추가, 두 번째 부서는 홍보. 그러면 어, 기획부의 밑에 있는 부하 직원이 자동으로 이렇게 오른쪽 배열이 되죠. 얘도 마찬가지로 위쪽의 형태처럼 트리 구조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자, 위쪽의 리본 메뉴에서 레이아웃을 선택을 하시고요. 거기에서 다시 표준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바뀌죠. 자, 영업부는 선택하시고요. 다시 도형 추가, 아래에 도형 추가, 영업 일 부, 다시 영업부 선택하시고 도형 추가, 아래에 도형 추가, 영업 이 부. 자, 구매 자재 선택하고요. 다시 도형 추가, 얘도 마찬가지로 아래에 도형 추가겠죠. 그래서 구매부, 다시 구매 자재 선택하고 도형 추가, 아래에 도형 추가, 자재부.
자, 그런 다음에 그래서 지금 부하 직원을 추가할 때는 추가할 그 위에 상사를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아래 도형 추가 이용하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는 회장과 사장 사이에 감사실을 추가하고 싶은데요. 자, 회장과 사장 사이의 감사실은 회장의 부하 직원이라기보다는 회장과 사장 그 사이에서 이제 음, 보조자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회장을 선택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도형 추가 옆에 삼각형을 누르신 후 보조자 추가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추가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에 어, 감사실이라고 이렇게 추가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어, 스마트 아트 이용해 가지고 조직도를 만들어 보셨고요. 마찬가지로 위쪽에 색 변경 이용하셔 가지고 색상을 선택해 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스타일도 자세히 누르시게 되면 여러 가지 모양 형태가 나오니까 스타일도 이렇게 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너무 크기가 작다 싶으시면 어때요? 오른쪽 아래에 있는 어, 오른쪽 아래 모서리에 점 세 개 찍혀 있는 부분 있죠. 이 부분에 마우스 포인트 놓게 되면 자, 이렇게 가-, 검정색으로 양쪽 방향 화살표로 바뀌고요. 클릭 드래그해서 이렇게 크기를 키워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크기랑 이게 다 됐다 그러면 빈 공간에 클릭하면 이렇게 선택을 해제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기능으로 스마트 아트에 대해서 어, 동영상을 녹화해 보았습니다.